아까 내가 차에서 잠깐 봤지만 제가 이 빨간색 벽돌 요 건물도 되게 오래된 것 같지 않나? 옛날에 지어낸 것 같지 않나?
아, 맞아요.
딱 느낌이. 와.
최소한 3, 40년 정도 돼 보이는, 그지?
그러니까 아까 네 말대로 이렇게 전체가 거리가 있는 게 아니라 그 곳곳에 흔적이 남아 있는 거지, 맞지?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 당시에 화려했던 그 역사 속에 있었던 모습들이.
예. 아, 맞아요.
이야, 오자마자 딱 제과점이랑 저 봐요, 제자리 저 영화 세트장 아니죠? 봐봐요.
한번 보고 갈까요?
예, 잠깐요. 한번 이 가만히 있으시오.
아, 저기도 있네요. 저기 사진이 다 있어요.
예, 있어요.
응.
이신게 한번 보시오. 여기 코스가 있잖아요. 여기가 시장 젓갈거리가 우리 그때 여 젓갈거리가 여기네.
맞아, 맞아.
가깝네. 이거 다 근처에 있네. 그럼 이렇게 해서 저렇게 돌자. 이렇게 해서 저렇게 돌자.
응.
야, 이거 옛날에 그 흔적들이 보이네.
저기 뭐 다 있네.
여기가 아까 그 안에 은행 아이가?
아, 이게 그 아까 은행입니다.
야, 이거 다 허물어졌다. 여기 봐봐.
적혀있네요.
여기 허물어졌네. 강경지점. 와, 이렇게 생겼구나.
예전에 엄청 컸었다, 진짜.
어이구, 이 사람아. 우리.
여기가 우리나라 3대 시장이었으니까 얼마나 돈이 많이 돌았겠습니까?
그렇지. 돌고 돌고.
그죠?
돈이 남아 돌았겠지. 이 은행 안에 이거 역사관이라고 했거든.
아, 그래요?
아, 역사관이니까 그 박물관처럼 이제 살짝 그 옛날 흔적을 볼 수 있다 했는데.
아,
그러면 뭐, 어차피 이래가지고 우리 옮겨보면 바로 저기 보이네.
그렇죠.
가기 전에 한번 갔다가 저 갑시다, 그러면.
아, 그럽시다, 그럽시다.
옛날 그 터를 볼 수 있는데요. 그렇네. 방성 성격을 선포. 와.
1920년대 강경장이다.
촬영하시.
와.
하는데?
와.
옛날 우리 선조님들 그때도 다 쓰고 계셨네. 예, 화려했던, 예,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경에 화려했던 역사를 잠깐이나마 봐시오.
여기가 이미 화려함 뒤에 약간 씁쓸함이 존재하는 도시예요.
그렇지요.
여기가 강경을 일본이 우리나라 이제 수탈 기지로 썼던 거야, 사실은.
그렇지. 여기를 아예 중심지로 해가지고.
금강으로 물자를 실어 나르기 위해서 강경을 발전시킨 게 있거든.
그렇지.